이 조합 실화냐?
근데 나 진짜 고민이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?
응. 물어볼 거잖아. <laughs> 이미 물어보려고 마음 먹었잖아.
저 진짜 밥을 진짜 많이 먹잖아요.
응.
근데 살이 먹어도 하체에 가요.
응.
가슴에 안 가요. 왜요? 이거는?
콩 이런 거 많이 먹어. 콩.
아, 곤을 많이 먹어야 돼요.
응. 콩, 두유, 두부.
그런 거 많이 먹으면 커, 커져요?
단백질이 좀 가슴 쪽으로 더 간대.
그래요?
응.
아.
이미 늦었어라는데.
그래.
아! 나 광고 들어왔다. 안 한 거, 안 한다고 한 거 있거든? 가슴 확장기?
아, 이거 이거 뽀뽀뽀뽀.
나 요새 이렇게 막, 그 뭐지, 붙여, 잘 때 이렇게 붙이고서 다 압력 줘가지고 하는 거 있는데, 그거 줄까?
응,
얘기해가지고.
네.
우리 넣자, 토크쇼. <laughs> 유이가 하는 걸로.
응, 응, 응,
그리고 그거 내가
응.
응, 응,
페북에서 봤는데
응, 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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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배추를 가슴에 넣으면은 가, 음, 가슴이 커진다는 거
양배추?
그래, 난 처음 들었어.
진짜예요?
모르겠는데?
아니, 봐봐요. 진짜 사진 있어요.
양배추를 가슴에 넣으면 가슴이 커지겠지. 양배추를 넣어놨으니까 이렇게. <laughs> 그거 아니야? 넣어놨으면 커지지.
한번 해봐봐 그럼 네가.
캡처까지 해놨어, 앨범에.
아, 유이가 많이 고민이구나.
네, 콤플렉스.
양배추 잎사귀 있잖아. 양배추 이파리를 한 장씩 한 장씩 해갖고 속옷 안에 넣어놓는데? 평소에 그러고 다니라는데?
음.
아니 진짜 컴플렉스일 수 있어.
응, 그치.
그러면은 그거 아이템을 해가지고 유이한테 한, 뭐 한 달간 써보라 그러고 가슴 사이즈 변화 있나?
어, 와, 진짜 좋은 것 같다.
줄어들면 어떡해요?
안 줄어든다, 안 줄어든다.
줄어들진 않을 거야.
책임질 거예요?
주, <laughs> 내가 그걸 책임질 순 없어. 지금 그대로도 되게 좋대 사람들이.
그래.
그래요?
네가 지금 가슴 크면 이상하다.
응. 매력 있어 지금.
응, 응.
진짜요?
우리 조만간 셋이 사우나 한번 가야겠다.
어, 왜?
보게 유이가 <laughs> 얼마나 심각한가 고민이.
유이 정글 좀 봐야겠다. <laughs> 되게 좋아한디, 말. 정글. 내가 보기에는 앞으로 방송에 써먹는다니까.
언니! 그만 들어가세요.